엄마, 잠깐만요.
얘들아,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왜 왔어?
엄마, 돈을 이렇게 많이 챙겨서 어디 가시는 거예요?
김씨 아저씨가 차 사고 싶어 해서. 얘들아, 너네들도 다 컸고 엄마도 나의 인생을 살아봐야 되지 않겠니? 김씨 아저씨 차 하나 사주려고.
엄마, 기분 나쁘실 수 있지만 김씨 아저씨는 엄마 돈 보고 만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엄마한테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김씨 아저씨는 겉은 믿음직스럽지 않아도 엄마한테 잘해주고 있단다.
엄마, 그냥 저희 말 좀 들어주세요. 한 번만 시험해 보시면 돼요.
무슨 테스트를 하자는 건데?
자식들은 작당 모의를 합니다.
만약 김씨 아저씨가 이 테스트에 통과하면 새 아빠로 받아들일게요. 먼저 돈을 주세요.
알았어. 그럼 모두 돌아가.
엄마, 우리가 한 말 잊지 마세요.
알았어.
가자.
진수 씨,
어? 내 귀여운 아가씨 왔구나. 왜 빈손이지? 차 살 돈 갖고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.
저는 돈을 가져오지 않았어요.
왜 돈 안 가져왔어요? 그럼 차를 어떻게 살 건데?
진수 씨, 사실 저 할 얘기 있어요.
왜 이렇게 심각해요? 얘기해봐요.
알다시피 지금 경기가 안 좋아요. 우리 회사도 자금 사정이 이만저만 아니고요. 결국에는 부도 처리됐어요.
부도라고? 당신? 에이, 장난하지 마요. 당신 회사는 엄청 큰 회사잖아요. 하루 아침에 파산이라니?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. 나 놀래키려고 하는 거 맞죠?
농담 아니에요. 요 몇 일 정신없이 바빴어요. 부도 막아보려고 은행 가서 빌어도 봤어요.
그래도 당신은 엄청 부자인데 숨겨놓은 재산이라던가 그런 게 있겠지.
있는 돈 없는 돈 여기저기 다 구해서 회사 회생해 보려고 노력했어요.
당신 타고 다녔던 차며 집은요?
그것들도 다 빚 갚았어요. 제가 힘들 때 도와줄 거라. 이렇게 진수 씨한테 얘기한 거예요. 절 도와주실 거죠?
당신 미쳤어요. 입장 바꿔 생각해봐요. 내가 이런 처지가 돼도 당신은 날 붙잡을 거야.
당연하죠. 전 진심으로 좋아하니까요.
장난해. 난 그 정도 마음은 아니었던 모양이네. 됐다. 이제 더 할 말 없어. 갈게. 잠깐, 근데 내가 당신이랑 만난 게 1년인데 1년 동안 당신 만나느냐 내 청춘이 날라갔잖아. 그 수고비 정도는 받아야겠다. 엄마 같은 당신 만나서 내 젊음이 날라갔어. 나도 양심이 있으니 큰 거 한 장만 줘. 1년 동안 당신도 즐거웠잖아. 아무리 부도나도 당신 자식들한테 돈 좀 달라고 해봐.
당신은 나를 진심으로 만난 게 아니었어요. 전 당신이 진심으로 나를 만난다고 생각했어요.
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돈을 줘.
사장님, 차 준비해놨습니다.
잘 왔어요. 밥스 그룹과 10억짜리 계약하러 갑시다.
자기야, 나 농담인 줄 다 알고 있었어. 나도 연기 한번 해봤어. 나를 테스트 한 거잖아, 그치? 내 연기 죽였지?
나한테서 손 치워.
자기야, 한 번만 살려주세요.
내가 사람을 제대로 보질 못했네.
주위에 이런 인간들이 있는지 조심하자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